하다 보면 정말 감당할 힘을 주시는구나 싶을 때가 있...
음. 감당 안 했으면 여기 있나? 다 죽었지.
예, 그렇죠. 죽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질문을 드리고 음.
음. 감당했으니까.
있네요, 저도요.
그죠, 그렇지.
<laughs> 예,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예, 이렇게 목사님도 놀라셨던 실제 이야기 정말 너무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한 꼭지씩 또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제가 그 책을 한 권 가지고 왔어요.
네.
네.
제가 쓴 시집인데 이건 뭐 못 구합니다. 왜냐하면 <laughs> 오래전 시집이라서 이천이 년도에 이천이 년도에 나온 정신없이 사랑하고 싶다는 시집인데, 그 저희 교회, 그러니까 저는 이십오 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어, 딱 세 명이 돌아가셨어요.
음.
근데 어, 돌아가신 분들이 없죠.
음,
그러니까 저희 교회는 젊은 친구들이 많아서. 음. 근데 이제 첫 번째 돌아, 어, 하나님 부르심 받은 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 샛별이라는 아이예요. 음. 우리가 샛별이 저를 엄청 좋아했어요, 얘가. 근데 얘가 기관지 확장증을 걸렸는데 기관지가 확장된 상태로 수축, 확장 이렇게 해야 되고 그 안에 섬모가 있어서 어, 세균이 들어오면 이렇게 잡아먹거나 이렇게 음. 막아야 되는데 얘는 확장된 상태로 그냥 있어요. 그러면 감기에 걸리면 바로 폐렴으로 오고 예, 서울대 어린이병동에 가서 어, 항생제 맞고 그렇게, 그렇게 하는 아이예요. 근데 굉장히 용감해요. 의사 선생님이 간호사가 주사를 못 놓으면 이 발등 여기 놓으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아주 예쁜 애야. 근데 얘가 이제 제가 그때 이천 년 일월 삼일 날 위암 수술을 하, 했는데 얘가 저를 찾아왔어요. 저를 찾아와서 어머니, 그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세배하면서 받은 돈으로 어, 스킨 로션 세트를 사가지고 왔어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그 후에 일 년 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좀 너무 아, 아니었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 있습니까? 이게 감당을 못 하겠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 아이가 서울대병원 중환자실에 들어가서 이 호흡기를 끼워서, 이거는 폐까지 넣은 호흡기예요. 거기서 이제 죽음을 앞뒀는데 엄마 아빠가 목사님 마지막으로 좀 들어가 주세요. 들어갔는데 이거 뭐 말도 완전 의식을 잃은 상태죠. 그래서 제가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 갑자기 제 마음속에 이 아이의 음성이, 이게 뭐 직접 뭐 천둥처럼 들린다는 뜻은 아니고 제 마음속에 음성이 들렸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제가 서문에, 사실 이 책은 그 샛별, 샛별을 위해서 쓴 책, 샛별에게 바친 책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저한테. 더 많이 사랑하세요. 더 많은 그리움을 가지고 오세요. 이렇게 저한테 속삭이는 듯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 내가 사는 동안 정신없이 사랑하다가 갈게. 어, 그리고 그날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그, 그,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위로라는 것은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살고 낫고 건강하고 아프고 아, 이 모든 것을 넘어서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만지시지 않으시면 방법이 없어요. 근데 저는 그때 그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의 만지심이 어, 깨달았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 중에서 그런 고통을 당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이 살아계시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이런 마음입니다.
음. 아, 제가 그 영락교 부목사 할 때인데 교인이 많아서 장례를 참 많이 했어요. 근데 하루에 팔십 넘은 할아버지 장례하고 이십 대 청년의 장례를 하루에 했어요. 근데 그 팔십 나신 그분은 내가 기억이 나는데요. 자기 돌아가실 시간을 아신 분이셨어요. 약간 그런 장례를 하고 그래서 온 가족이 무슨 축제같이 잔치같이 장례를 했었어요. 그 장례를 마치고 아들 죽은, 이십 대 아들이 죽은 장례를 갔는데 할 말이 없더라고요. 아, 이제 고난 중에 자식을 앞세우는 고난이 제일 크잖아요. 아까 우리 하 목사님처럼. 근데 그때 무슨 말로 그 부모를 위로할 수 있을까? 막막한 거예요. 근데 제가 엉뚱한 소리였어요. 어, 이거 쉽게 말하면 그, 그, 그 무슨 장례라 그러죠? 뭐, 호상입니다라고 하는 거. 이거 호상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란 거예요. 이십 대 아들 죽은 앞에서 호상이라고. 아까 팔십 그 할아버지는 호상이야. 틀림없이. 이거 다 호상이었는데 깜짝 놀라서 당황들 하더라고요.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다 호상입니다. 팔십을 살든 구십을 살든 주 밖에서 죽은 게 호상이 아닙니다. 근데 그 말에 부모들이 위로를 받더라. 그, 그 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아들 죽은 주, 죽음의 슬픔을 이겨내더라. 그러니까 믿음이 거기까지도 이겨낼 수 있구나. 근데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 그 말씀 하나거든요. 근데 스물에 죽든 아까 그 아이처럼 샛별이 그 아이처럼 그래서 나도 그런 장례를 해봤는데 그래서 주 안에서 죽는 죽음은 다 호상이다.
예.
근데 그, 그 말밖에는 위로가 안 되는 건데 그 말에 진짜로 위로를 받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세상에 어떤 감당할 수 없는 슬픔, 고난, 아픔, 무거움, 절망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다. 믿으면. 근데 그날 그 부모가 그걸 믿었거든. 맞네요. 그래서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의 죽음을 이겨내더라고요. 호상이지 뭐.